상가는 부동산의 꽃이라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요, 팔리지도 빌리지도 빌려주지도 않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사실상 대출 자체를 지금 중단하는 곳도 지금 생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대료는 7%가 줄었습니다. 는 게 아니라 줄은 거예요. 왜? 공실이 많으니까 임대료를 낮추는 거죠.
네.
진짜 건물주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치고 김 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치고의 김기원입니다.
상가는 부동산의 꽃이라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요, 팔리지도 빌리지도 빌려주지도 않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공실률은 치솟고요. 은행은 대출을 회수 중입니다. 무너지는 상가 시장에 대해서 이번 영상에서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네.
네, 신규 상가 대출이 사실상 중단이 됐다라는 기사를 봤어요.
네.
어떤 상황인가요?
야, 이게 여기까지 지금 영향을 미치게 될 줄은 몰랐는데 지금 이제 공실률이 굉장히 심각하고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는 이제 대출을 굉장히 많이 잘해줬거든요.
네. 네.
월세가 나오니까. 근데 지금은 공실이니까 대출해줬다는 지금 어떻게 되죠?
회수가 안 된다, 못 받는다 이거나, 예.
회수가 안 되고 이게 경매로 나가버리니까, 자, 그래서 뭐예요? 이제 신규 대출을 이제는 안 해준다라는 겁니다. 이제 상가 못 믿겠다 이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관련 내용을 좀 보시면 시중은행에서 이제 부동산 임대업 대출을 지금 줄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현재 이런 불황들이 길어질 수 있다. 그래서 사실상 대출 자체를 지금 중단하는 곳도 지금 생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풍선 효과를 또 우려한 타 시중은행도 대출을 더 이제 보수적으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눈치 보는 거예요. 은행이 여러 개 있는데 한 군데서 아, 이제 상가 대출 못 해주겠다.
네.
어? 저기 왜 저러지? 아, 뭐 이상했나?
그쵸.
그럼 우리도 하지 말까?
예.
뭔가 지금 이렇게 지금 상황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네.
이게 지금 얼마나 그러면 축소가 된 건가요? 그 대출량이.
네. 여기 이제 계속 이제 원래 임대업은 계속 이제 대출이 증가를 하다가 보시는 것처럼 이제 작년 4분기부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줄어드는 게 보이시죠?
네.
그래서 4대 은행의 임대업 기업 대출이 지금 전분기보다 거의 2조 가까이 지금 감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위험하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거죠.
그쵸.
네.
이제 주요 은행들이 있는데, 그럼 그 중에서 뭐 특별히 이제 중단을 이미 딱 결정한 은행들이 어디 어디 있을까요?
네. 아, 네. 몇 은행들이 있는데 일단 우리은행 같은 경우는 임대업 부분의 이제 신규 대출에 대해서 매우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가장 먼저 이제 딱 시작을 했군요.
네.
선도를.
그렇죠. 그래서 임대업 이런 기업에 대해서 추가 여신 억제, 즉 대출을 억제하거나 축소하는 의견을 지금 제시하는 방안도 고려 중이라는 거예요. 자칫 지금 대출을 줄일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신한은행 같은 경우도 지금 부동산 임대업 대출권을 적극적으로 지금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규 대출에 대해서는 아주 이제 선별적으로 지금 취급을 할 예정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KB국민이나 하나은행 같은 경우도 부동산 임대업 대출에 대한 심사를 지금 강화하는 것을 지금 고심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4대 시중은행이 일단 다 이렇게 하고 있다 보면 당연히 이제 다른 은행들도 따라서 할 것 같은데 저희가 저번 영상에서도 상권이 되게 심각하게 지금 안 좋다라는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이 공실이 얼마나 안 좋길래 이렇게까지 되는 거예요?
네. 지금 서울에서 진짜 이제 심각한 데가 이제 충무로인데요.
네.
충무로 같은 경우는요, 중대형 상가 공실률이 22.5%입니다. 그러니까 5개 중에 하나 이상이 지금 텅텅 비어 있는 거죠. 그 다음 시청 같은 경우도 거의 20%고요.
네.
논현역 16.6%, 광화문 14.8%, 이태원 14.4%, 명동 11.2%. 그래서 공실률이 지금 전부 다 10%가 다 넘습니다.
야, 명동도 공실이 있을 정도면 뭐, 그죠?
네. 근데 요게 비율이 이제 전년 대비해서 14.5%포인트가 증가한 거예요, 지금.
예.
그리고 임대료는 7%가 줄었습니다. 는 게 아니라 줄은 거예요. 왜? 공실이 많으니까 임대료를 낮추는 거죠.
네.
지금도 이제 보면 임대료가 터무니없이 높은 곳들이 꽤 좀 있거든요.
네.
아마 이제 이렇게 임대료를 더 낮추고 대출이 더 축소되고, 그래서 한동안 이 상업용 부동산 시장의 이 고통은 꽤 오랫동안 지금 유지가 될 것 같아요. 네.
또 지금 저희가 시청, 어쨌든 가운데 중심의 공실률을 봤는데 그 밖에 또 공실률을 좀 보면 또 어디 어디가 또 안 좋나요?
네. 네. 우리가 저번에도 방송했지만 가로수길은 거의 40%고요.
아, 맞아. 아, 진짜로.
네.
와, 심각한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강남도 20%, 청담도 17%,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명동과 홍대를 제외한 모든 상권의 공실률이 전년 대비 상승했습니다. 즉 이제 외국인들이 좀 많이 가는, 예, 이런 데 빼고는 지금 공실률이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죠.
그나마.
자, 그러니까 뭘로 넘어가요? 경매로 넘어가는 거죠. 경매로.
예.
예. 그러니까 다들 대부분 상가 우리 살 때, 건물 살 때 대출 이런 거 받잖아요.
그쵸.
근데 얘가 공실이야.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이런 것들이 넘어가는 거죠. 이런 일들이 지금 계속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해 서울에서 이제 상가 경매가 2736건이 진행됐는데 이게 전년 대비 얼마나 증가한, 거의 80% 증가한 겁니다.
와.
엄청납니다. 근데 낙찰률은 오히려 더 하락했어요. 돈 안 된다 이거죠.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 진짜 건물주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정말 실수요자만 사야 돼요. 내가 병원을 하거나 아니면 내가 사업을 하거나, 그래서 나는 건물이 필요해요. 그래서 나는 이거를 공실인 거를 내가 메꿀 수가 있어. 이런 분들만 특히 경매로 매수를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부분들도 저희 리치고 팀에서 경매 자문까지 해서 마음에 드시는 이런 경매 이런 상가나 건물들 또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리치고 센터로 또 연락 주셔서 진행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당분간은 좀 상가 쪽은 투자로 접근하기에는 조금 조심스러운 게 맞는 것 같아요.
투자는 절대 무조건 실수입니다.
그죠?
무조건 실수요. 네.
이제 어쨌든 경매 시장에서도 외면을 받고 있는 거잖아요.
네.
아까 낙찰률도 좋지 않다라고 하는데 얼마나 떨어졌나요?
네. 자, 여기 이제 보시면 21년 3월, 22년 3월, 이거 보이세요? 건수?
네.
진행 건수? 경매 건수가 22년에 바닥 찍고 3년 23년 3월, 24년 3월, 25년 3월 어때요? 쭉쭉쭉 늘고 있죠.
네.
네, 경매 건수, 즉 경매로 나오는 지금 상가 경매가 진짜 많다. 그런데 매각률은 어때요? 22년에 33.7%여서 계속 더 떨어지죠. 23%, 18%, 18%. 즉 낙찰도 안 받아가는 거예요, 지금. 매각이 안 된다는 겁니다. 경매에 있는 것도 안 사가는 거예요, 지금.
안 산다. 팔리지도 않는 거네요, 그러니까.
안 팔리는 거죠.
네.
싸게 나와도. 네, 그만큼 지금 상황이 지금 상당히 지금 심각한 지금 상황으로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연체율을 조금 얘기를 좀 해볼 텐데요.
네.
연체율이 많이 심각한가요?
그러니까 지금 은행권에서 지금 상가 대출을 막 옥죄기 시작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상업용 부동산 시장이 안 좋은 이유도 있지만 일단은 시중은행의 연체율이요, 지금 8년 만에 최고치입니다.
예, 예.
은행의 연체율 자체가 굉장히 증가하고 있으니까 이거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주거용 시장은 그나마 괜찮은데 지금 상업용 부동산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뭐예요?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위험도가 높은 임대 지금 대출부터 조이기 시작한 겁니다.
그럼 이제 은행도 힘들고 상가도 힘들고.
네.
<laughs> 근데 반면에요, 주택 개인을 대상으로 하는 이제 주택담보대출은 또 늘어났다라고 하는데 이게 지금 얼마나 증가한 거예요?
네. 그나마 이제 안전한 게 이제 주택담보대출이라고, 주택은 이제 뭐 공실이 별로 없으니까 미분양난 이런 지역들 빼놓고는, 공급 많은 지역들 빼놓고는 일단 기본적으로 사람이 누군가서 살고 있다 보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주택담보대출은 보시는 것처럼 이제 꾸준하게 지금 증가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지금이 시작이 아니라 앞으로 더 악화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전 들거든요.
네.
대표님도 좀 그렇게 계속 말씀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앞으로도 지금 상황은 계속 더, 아직 끝이 아니에요. 아직도 더 악화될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제가 25년 하반기가 저는 특히 지금 위험하다고 좀 보고 있고, 예, 그래서 지금의 상황은 지금 여기저기서 불안불안한 상황들이 지금 계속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저는 이런 걸 처음 본 것 같아요. 상가 대출을 억제한다는 얘기는 제가 살면서 처음 들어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은행이 이자를 갚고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인데 이제 너는 못 갚을 것 같으니까 대출 안 해줄 거야 이거잖아요.
살아보면서 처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맞습니다. 네.
예.
네. 그래서 여러분들, 예, 정말로 실수요가 아니면은, 이걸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우리 세종대전에서 우리 이광수 대표님하고 그때 강연을 했잖아요.
네.
그때 한 400분, 오전에 200분, 오후에 200분 정도 와서, 아니 평택 말고 이제 평택은 토요일이었고 일요일 날 또 세종대전에 했었거든요.
네네. 네. 평택에서 하셨죠? 네. 네. 바쁘시다. <laughs> 네.
예. 근데 그때 이제 어떤 분이 자기가 NPL에서 상가를 아주 싸게 받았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수익률, 그래서 수익률이 얼마예요? 월세 맞춰줘서. 그래봐야 5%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아, 이거는 너무 리스크 있다. 예, 일단은 지금 상업용 부동산 시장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더군다나 실수요자가 아니고 투자로 접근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건물주의 시대는 지금 끝나가고 있다. 예, 정말 오프라인 상권이 이렇게 무너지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참 시대의 변화를 잘 읽고 거기에 미리미리 대비하는 게 정말로 중요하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맞습니다. 일단 은행이 먼저 발을 뺀다는 것 자체가 시장이 이미 위험하다라는 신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 섣부른 판단보다는 조금 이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을 지켜보는 그런 여유를 좀 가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